캔들맨입니다. 자, 오늘도 삼천당제약 재미나게 신나게 한번 찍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이제 하루에 찍을 수 있는 개수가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지금은 이제 15개 이상으로는 제가 지금 못 찍고 있는데, 제가 이제 매매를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되는 것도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실적이 낮으면은 제가 더 찍어 드릴 필요가 없는 종목이구나, 다른 걸로 해야겠다라는 식으로 생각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삼천당제약을 계속 봐주고 싶으시다라고 이제 희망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댓글도 좋지만 구독, 좋아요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 자, 어제 이제 확실하게 증거 나왔다라고 얘기를 해서 오늘도 이런 식으로 음봉으로 빠질 것 같다가 내일 기술적 반등으로 살짝 좀 이제 빨간색 됐다가 요 회색 라인으로 좀 이제 회귀할 것 같다. 지금은 또 이제 늘어났으니까 요런 식으로 좀 이제 한번 더 늘려봐야겠죠. 요런 식으로 회귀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한 이제 마이너스 2%대까지 돼서 이제 무너지려나 보다라고 했는데 기술적 반등이 오늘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상승으로의 전환 뭐 이런 게 아니라 떨어지고 있는 과정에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고, 내일도 약간 좀 이제 저는 이제 어제 예측을 어제 기준으로 내일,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도 이제 음봉이 나오고 내일 오늘처럼 이렇게 빨간색이 나오고 쭉 떨어져서 요 중간선 라인으로 이제 내려갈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살짝 이제 경미하게 이제 차이가 있긴 하지만 그렇게 크게 뭐 변화가 그 예측에서 크게 이제 변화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전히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 왜? 이격도가 이렇게 많이 늘어난 상태에서 이게 수렴이 안 되고 계속 발산이 되려면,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제 찍을 적에 제가 여기를 빗대서 이제 말씀을 드렸죠. 빠바방 수렴 쌩까고 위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삼천당제약 지금 올라가는 어떤 이제 매출 상승 속도와는 비교도 안 되는 어떤 새로운 삼천당제약, 예를 들어서 뭐 매출 뭐 1,000억대였는데 갑자기 뭐 5천억대로 될 만한 계약이 터졌다던가 뭐 이제 이런, 아니면 그렇게 될 수 있는 기술이 발전됐다던가 뭐 아니면 뭐 그런 자원을 발견했다던가, 뭐 지금 한국가스공사처럼 뭐 물론 걔는 지금 발견되지도 않았지만 대통령 때문에 그렇게 올라가는 거긴 해도, 그러니까 그런 게 있으면은 그냥 이격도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쌩까고 그냥 쫙쫙쫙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삼천당제약은 물론 열심히 하고 있어요. 매출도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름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고 있죠. 올라가고는 있어요. 올라가고는 있어서 뭐 이 정도로만 해도 뭐 나쁘지 않다 할 수는 있는데, 빠바방 하면서 이제 이격도 수렴, 수렴 발산, 수렴 발산 쌩까고 쭉 올라가는 그거만큼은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수렴이 된다. 일단은 13만 1200원 선 라인으로 이제 만나러 갈 가능성이 좀 대단히 높고, 그 이후에 21선과 13만 1200원 선 라인 속에서 기다렸다가 요 지지선 라인, 이 회색선 라인으로 이제 한번 완벽하게는 아니더라도 약간 좀 도킹하러 간다라는 느낌으로 살짝 좀 이제 완전히 탁 터치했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 언저리에서 살짝 있다 쭉 올라갈 수도 있고, 이제 방법은 여러 가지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가게 될 그 전체적인 그 시나리오 그 예상 자체는 이제 크게 변화가 없어요. 세부적으로는 뭐 완전히 제가 들어맞으면 제가 뭐 무당이죠. 근데 일단은 전체적인 대승적인 차원은 일단은 수렴이 되면은 발산이 되고, 발산이 일어났으면 수렴이 일어났어야 되니까 요 부분으로 내려간다. 이 대전제는 깨지지 않은 상태에서 오늘은 좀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이렇다고 해서 내일 야 이거 하락 끝났나 보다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 없죠. 안 보시는 분들은 뭐 그럴 수는 있어도 이제 그렇게 이제 들어가면 될 것 같고, 물론 이 친구가 뭐 GLP-1 뭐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 뭐 먹는 당뇨병 치료제 소스 받고 올라가고 뭐 텀싯 계약 뭐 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 먹는 당뇨약은 지금 시중에도 있어요. 없는 게 아니에요. 인슐린 주사만 맞는 거 아닙니다. 지금도 먹는 당뇨약 있어요. 뭐 얘가 뭐 몰랐, 애초에 얘가 뭐 신약을 만든 것도 아니고 개량 신약이에요. 이미 있던 거에서 조금 더 본인이 살을 붙여서 좋게 만든 상태에서 이제 개발하고 있는 것도 개발하고 있는 거고, 그 개발 단계도 지금 임상 1상입니다. 1상에서 3상까지 성공하고 품목허가까지 날 때의 그 기준, 그 기간이 8에서 12년이에요. 삼천당제약은 이제 화학신약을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10년 이상 걸린다고 보면 돼요. 예. 텀싯 계약도 거의 이제 양해각서 수준의 그런 건데, 너무 좀 이 기업 차원에서 홍보를 좀 좀 과하게 하다 보니까 좀 무리를 한 것 같아요. 이 이제 홍보 부서에서 그런 것 같고. 아무튼 근데 전반적으로 시장 자체는 지금 뭐 이제 기준금리 하락 쪽으로 가고 있고, 삼천당제약도 나름 괜찮게 좀 장사를 잘하고 있는 모습들이 곳곳에서 관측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특별히 뭐 불만 가질 건 없습니다. 예, 제가 말씀드린 거 잘 상기하시고, 그리고 뭐 이렇게 제가 말한 게 틀리더라도 아예 뭐 캔들맨 뭐시 뭐 구라맨이네 뭐 이러지 마시고, 어차피 이제 결국 주식은 대응이에요. 대응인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 예측은 예를 들면 살을 붙인다. 살을 붙이는 거고, 대응이 되려면 역설적으로 군사작전 계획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전투를 할 때도 군사작전 계획을 짜잖아요. 물론 그 전투 상황이라든가 전쟁의 상황이 우리가 짠 계획대로 굴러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그 초안 군사작전 계획서는 있어야 그걸 토대로 바꿔나가면서 이런 식으로 최적의 전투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런 겁니다.
근데 대전제 차원 요 회색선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려고 이제 수렴을 해나가려고 하는 과정이 있는 것이다. 이거는 여러분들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미 힘이 이쪽으로 받았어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제 영상 잘 보셨다면, 그리고 앞으로도 캔들맨이 찍어드리는 삼천당제약 계속 만나보고 싶으시다 라고 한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